자, 소닉 매니아입니다. 소닉 매니아는 정명서가 후원해 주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친구가 자전거를 타다가 고자가 됐는지 만나는 여자는 만나고 자전거만 타는데 요즘은 자전거 타나 모르겠네. 그 게임 플레이는 엑스박스 원 패드로 합니다. 엑스박스 원 패드는 룩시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셨습니다. 오 판까지 했었죠. 스타더스트 이거 소닉 원에 있었던 것 같은데 분위기가 원래 이렇게 끈적했나요? 저 그래 족같은 저 반, 반딧불이 새끼 저거 기억난다. 여러가지 섞여있네요. <clears throat> 요 등, 등산하는 요거는 이제 소닉 쓰리에 있었던 거죠? 어이쌍. 응? 아, 이, 아. 아이, 진짜 배경처럼 보이게 <laughs> 만들어 놓으면 안 되지, 저렇게. 길을 좀 꼬아놨네? 아이씨. 아, 여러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저게 반딧불이가 이상한 게 맵을 무시하고 따라와. 요거는 소닉 씨디에 있던 거네요. 어? 이 뭔데? 뭐지? 저는 진짜 마리오에 나올 법한 그런 거네.
자, 메달 같은 건 나중에 한꺼번에 몰았다 하면 되니까 일단 지금은 지금은 클리어 자체의 목표를 세워보죠. 몹들이 전반적으로 좀 짜증나네. 이걸 좀 악의적으로 배치해 놓으셨네요. 망했다. <laughs> 진짜, 망, 진짜 망했다. 기적이네요. 자, 이건 망했고. 아까도 이거 하다 실패하지 않았나? 저, 저, 저 뭐예요? 빨간 놈 저거는 뭐 어떻게 없앨 수가 없나 보네.
이 좀 성가시다? 자, 이겼고요. 저는 소닉 씨디, 소닉 씨디에 있던 겁니다. <laughs> 미래하고 그다음에 과거 같은 걸로 가는 거. 신기한 시스템이었는데. 이거는 소닉 원의 그 디자인인가? 소닉 투였나? 소닉 원이었나? 원이었겠지? 자, 아까보다 분위기가 더 퇴폐적으로 변했죠? 미래니까.
원본에서 여기 보스가 그 메탈 소닉이었어요. 메탈 소닉하고, 아, 이거 아니다. 소닉 원이 아니에요. 소닉 씨디였다. 소닉 씨디에서 이 원본에서 보스가 이제 메탈 소닉하고 그 레이싱 하는 거였어요. 그게 좀 어려워서 저는 좀 많이 고생했었었는데. 소닉 씨디 맞지? 아, 액정 깼어. 뭔데 그냥, 아, 끝이 아니구나. 끝일 리가 없죠. 이것도 소닉 씨디 있던 건데. 이것도 레이싱이가. 레이싱하고 좀 다르네. 레이싱은 아니네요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걸로 이렇게 때리는구나. 그리고 방금 그게 보스가 아니었네요. 어이 씨발, 저건 또 뭔데? 아, 이게 대충 이제 대충 알겠다. 음. 야, 저 보석 가지고 적한다고 저게 저렇게 덩치가 커지진 않잖아. 상식적으로 씨발 말이 돼야지. 저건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저건, 저건 어떻게 피해야 되지? 저 레이저 빛 같은 거. 저도 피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. 소닉 쓰리 끝판왕은 씨발 저렇게 빨리 안 달려온단 말이야. 십 세야. <laughs> 저 어떻게 맞아야 되죠? 저 뒤쪽으로는 계속 그 공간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.
일단 깼고. 십새끼. 자, 이겼고요. 아무튼 난 아직 저 레이저를 어떻게 피하는 건지 모르겠다. 소닉 매니아 몇 판까지 있니? 스테이지가.